안녕하세요, 소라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하늘에서 둥둥 떠다니는 양파링을 먹방을 해볼 거예요. 먼저 얘를 뜯어봐야겠죠? 그러면은 뜯으라고 따, 따. 아까는 배속같이 빠르게 했어요. 꼭 배속같지 않지만 이렇게 꽤 대량으로 엄마가 사주셨어요. 대량. 어, 한번 동그란 걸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뒤에 보시면은 양파링을 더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. 좋아하는 음료와 함께 마시, 먹으면 더 맛있다고, 어, 이런 케찹이나 돈까스 소스나 아일랜드 드레싱 그런 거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. 제가 맛 한 번 더 먹고 맛을 알려드릴게요. 음, 그 처음에는 아무 맛이 안 나는 느낌인데 먹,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중독되는 맛이 있어요. 음, 제가 양파링을 꽤 좋아해요. 그러니까 양파링 많이 시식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